이 생각부터 먼저 버리셔야 돼요. 세상으로부터 인정과 칭찬을 받아야, 세상의 그 힘과 권력을 가져야 예수님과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그 생각, 그것을 먼저 버리셔야 됩니다. 여전히 자기 자신이 주인이 되어서 예수님이 이 땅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셨는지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성경을 보십시오. 예수님과 복음은 어떤 사람들을 통해서 증언이 되었습니까? 사도들과 초대교회 그 성도들이 세상으로부터 존경과 힘과 권력을 얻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증거했습니까? 아닙니다. 선지자들이요, 세상의 높은 자리에 앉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잖아요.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세상으로부터 미움과 박해를 받으면서도 끝까지 예수님을 따르는 그 한 명의 성도를 통해서 예수님과 그 십자가의 복음이 증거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한 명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어떻게 속는다고요? 예수님이 고난을 다 받으셨으니까 나는 축복만 받으면 되지, 나는 위로만 받으면 되지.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인정받고 칭찬받고 존경받고 높은 자리에 앉게 될 거야, 이렇게 가르치는 겁니다. 성경으로. 무슨 교회가 훌륭한 교회라고 생각합니까? 세상에서 인정받고 칭찬받고 존경받는 교회가 훌륭한 교회, 그것을 교회의 기준으로 생각을 하죠. 그런 말씀 성경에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이 드러나기를 원하세요. 따라서 우리는 반드시 예수님의 삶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또 반복적으로 너희가 나를 따라오면서 너희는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미움과 박해를 받게 될 것이다 말씀하시는 겁니다.